잘 잤어요? 기가 막힌 타이밍에 깼네. 마약하는 것도 아니고.
나도 맡을래.
치는 수가 있어, 가까이. 하나, 둘, 셋.
좋아요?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모빌 보기로 하루를 시작하는 원이엘. 이 모빌 보고 있으면 그래도 한 삼십, 에? 에? 한 삼십 분 정도는 모빌하고 놉니다. 안녕하세요. 반, 반 백일 된 원이엘입니다. 반 백살 아니고요. 반 백일입니다. 제가 얼마나 잘 적응하고 있는지 달라진 나의 모습 보여줄게. 달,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한 시 십 분에 먹는 이제 오늘 하루의 첫 끼입니다. 친정 엄마표 건강 야채습, 건강빵에 야채습.
저희 장모님 표 이거 야채 스프가 아주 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좀 작아질 수 있었다는 점. 저희 효녀딸은 혼자서 모빌에서도 아주 잘 놉니다.
누가 볶음?
현미빵을 찍어서 탄수화물도 먹어줘야 돼요.
이거를 뿌리려는데? 어? 이거 뭐지?
맛있어?
되게 독특해. 자기 이거 먹어봐.
약간 더 이국적으로 변한 것 같기도 하고.
더 이국, 되게 이국적이지?
응, 응.
네.
몇 시간 만에 먹는 거야. 어제 저녁 다섯 시에 먹고 안 먹었으니까.
쪽쪽이 쪽쪽이 냠냠냠냠.
촉촉이. 벌써 자는 거 아니야? 그래도 이제 오십 일 정도 되니까 아기를 달래고 재우는 방법도 조금씩 안정적으로.
좀 이렇게 이뻐. 잠을 잘 자. 슬링만 자면.
그래서 그런가? 금방이라도 잠에 빠질 것 같아.
아니, 지금 버티는 거야.
그지?
어떻게 해서든 내가 깨어있으리. 이 궁금한 세상.
하지만 졌다. 이엘이 없다. 오십 일 정도 육아를 해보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직도 오십 일이야?
겨우 오십 일?
언제 백 일 되죠?
이만큼 한 번 더 해야 돼요. 이만큼이라는 게 우리가 병원에서 <laughs> 아기 낳고 지금까지를 한 번 더 해. 근데 나는 또 이엘이 조리원 때 영상 보면은 벌써 그때가 그리워. 너무 많이 컸어.
지금 너무 이뻐서 천천히 가도 돼, 사실.
음.
눈밑이 떨리긴 하는데.
그래도 집에 와가지고 우리 일주일보다는 지금 훨씬 낫지. 그땐 진짜 내가 더 신생아 같냐 지금.
할아버지 왔어요.
축하, 축하.
다녀오셨습니까?
어. 나 배고프다.
어, 아니 아빠 어디
밥 좀 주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들어가? 어디 들어가?
예, 예.
아니, 애기, 애기 얼굴 좀 보고서.
아, 안 되지.
어우, 바쁜 하루를 보내셨군요.
서늘한 데서 한 번 입었던 걸 냄새를 맡고 그 바쁜, 이야, 정말 참 섭섭하다.
당황하셨어요.
너무나 바빴어. 너무나 더웠어. 야, 오늘 삼십칠 도야.
<laughs> 집에 있는데도 더워.
삼십칠 도. 메디톨드 연구소, 연구원 들어왔었어? 갑자기 이게 뭐야? 이익 대신 성분을 담았습니다. 우리는 연구소입니다. 퍼시닌 바디워시, 바디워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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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이걸로 샤워하라 이거지. 샤워.
그렇지.
아우, 온천물 목욕한 것 같아.
응.
미끈미끈한 게 아주 좋아.
응.
난 이런 건 딱 질색해. 여름에는 무조건 나는 뽀드득.
어.
내가 하 해갖고 이, 여기다 이, 이, 이,
아빠 가운데 손가락.
저기 손가락 좀 다른 걸로.
어.
<laughs>
뽀드득 이 소리가 나야지. 미끈미끈한, 난 그런 건 정말 싫어 나는. 아니,
아버님, 근데 아까 여기 읽어보셨잖아요. 퍼시닌이 혹시 무슨 뜻인지 아세요? 퍼시닌?
퍼신이라는 건 퍼시픽이라는 그 말이 있지. 퍼시픽.
아버님 지금 주머니, 주머니 찍어주세요. 주머니에 손이 들어갔다는 건 당황하셨다, <laughs> 초조하다는 뜻이에요.
초조하단, 초조하단 얘기.
퍼시픽.
어르신들이 가장 이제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몸에서 나는 체취.
음. 아, 그치.
이걸 많이 걱정들을 하시더라고.
네, 맞아요.
그게 뭐 땀 냄새다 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고 세월 향이라는 거야.
예.
세월 향.
이 퍼시닌이라는 게 뭐냐면 몸에서 이제 냄새를 나게 하는 게 노네랄이라는 성분이래요. 노네랄. 이 퍼시닌이 그 노네랄을 제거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이라 그래요.
오.
그리고 이거를 임상 인체 실험을 했는데 겨드랑이에서 나는 냄새를 구십오 퍼센트를 잡았대요.
어, 곁담 냄새.
곁땀 냄새, 곁내.
어.
냄새만 잡아서는 해결이 안 됩니다. 피부는 뭐가 생명이죠?
보습?
보습. 역시 보습 효과가 오십삼 퍼센트까지 늘어났어요.
네.
네.
어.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 전혀 자극이 없는 그런 성분으로
음.
피부 약한
어.
만들었다.
사람도 있거든.
네.
화학 성분 이런 게 없다 이 얘기지.
전혀 없다는 거지. 예.
이거 확실한 거지.
확실한 거죠.
어, 확실한 건 얘기해줘야 돼.
아버님 혹시 이렇게 한번, 아니 이쪽.
오십견 있어서 안 올라와. 일로 들어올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자신이 없구나.
뭐?
자신이 없구나.
아니, 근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본인들이 써봤어야 될 거 아니야.
우린 써봤지.
아, 당연하죠.
나는 이거 뽀드득 하지 않으면 안 돼. 미끈미끈하거나 그러면 안 돼.
어.
무슨 온천물이다 뭐다 뭐 자꾸 막.
이게 피지, 뭐 땀 이런 거 제거를 효과적으로 하기 때문에 뽀드득 하더라고. 그러니까 음, 씻어야 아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아버님 이제 얼른 씻고 오세요. 빨리 주세요.
수민아, 나 이거 한번 써보고 뽀드득 안 하면 나는 안 쓴다.
그러니까 냉정하게 아빠가 평가를 해줘.
아빠는 칭찬을 받느냐 아니면 질타를 받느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응.
들어가겠습니다.
네.
진짜 객관적으로 아버님 느끼신 그대로.
응. 아, 진짜로 얘기를 해. 아, 진짜로 얘기해.
예.
그리고 뽀드득?
응.
뽀드득.
알았어. 수민이 너도?
응.
응, 뽀드득?
뽀드득.
알았어.
현재 시각은 다섯 시 십칠 분. 우리 공주님이 주무시다가 깨어나셨습니다. 이제 밥 먹을 때가 됐죠.
잠들었어, 우리 애기.
야, 이 정도면 그래도 집에 왔을 때 초반에 비하면 정말 아주 양반입니다.
아가, 아가.
자다가 일어나면 한 시간 우는 거는 기본이었는데.
얘는 진짜 실물 깡패야. 실물이 진짜 이쁜데 화면빨이 안 받아.
냄새 깡패야. 냄새가 너무 좋아.
애기 냄새?
아,
애기 냄새 디퓨저 있으면 좋겠다.
어. 아, 이 냄새 때문에 생활이 안 돼. 밖에 나가도 이 냄새만 생각나요. 자기도. 응?
냄새를 맡든 말든.
이들은 맡아라. 나는 잔다.
아이고 맛있어.
자, 이엘이의 먹방.
미간을, 미간을 피시고요.
지금 분유 몇 먹죠? 우리 이엘이?
백삼십 정도 먹어요. 육 주 차라서 좀 적게 먹으면 백십.
백삼십 정도. 네. 음,
그래도 백 이상은 먹는 것 같아.
맛이 어떠십니까?
음, 다섯 시 반.
맛평가 좀 해주세요.
먹을 때 손을 <laughs> 이러고 먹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 봐봐, 아빠. 턱받침하고 먹어.
조금 천천히 시간이 흘러도 되는데
맞아. 너무 빨리 안 커도 돼.
네가 지금이 그리울 것 같아. 힘들지만. 너무 귀엽잖아.
근데 성장할 모습도 기대가 되긴 해. 궁금하긴 해.
어, 말할 때
어떻게 성장할지. 어.
목소리는 어떨지.
지금 이렇게 옹알옹알 되는 것도 아, 뭐, 이 안에 내용을 알아야 되는데 <laughs> 지금 내용을 모르니까 너무 아쉬워.
음.
쉬는 시간 한참 먹다가.
이 숨소리 에이에스엠알 오빠.
현재 시각 여섯 시. 이엘이는 우유를 먹고 딥 슬립에 빠졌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놀다가 목욕하고 또 밥 먹고 재울게요. 천사 천사. 생각보다 빨리 잠에서 깼어요. 몇 분 만에 깼냐면 삼 분 만에 깼어요. 더 자요. 결국은 잠들지 않고 항상 이 시간에는 절대 안 자요.
곁눈질로 보고 있는데?
그래서
곁눈질로. <laughs> 모빌 모빌.
모빌 모빌.
아니 근데 지금 몽롱해. 잔다.
잔다. 갑자기 자다가 일어나서 또 이러고 있습니다. 정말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공 같은 우리 이엘이.
아니, 두 달도 안 된 애가 저렇게 혼자서 저렇게 잘 놀아.
어, 또 자.
혼자서 놀다 혼자 자고.
<laughs> 뭐야?
아우, 나는 진짜 어머머머 자면서도 무서워.
이런 행동, 어머 어머.
아, 세상에. 우리 이혜리는 뱃속에서 철이 들어서 나왔나 봐.
우리 집에서 이렇게 어디로 튈지를 모르는 행동 패턴을 가진 사람은 원래 딱 한 명밖에 없었거든요.
누구?
엄마. 근데 여기 한 명 더 생겼어요.
어, 또 놀아.
이거 봐, 또 놀아.
어머, 바, 방금 자고 있지 않았어?
<laughs> 나 지금 카메라 잠깐 돌렸다 왔는데 깨있어. 내 거친 모빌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모성애가 맞지. 난 사랑아.
아, 조용히 좀 해봐. 엄마?
생각보다 오래 자서 지금 거의 여덟 시인데.
어.
잘 잤어요? 좀 기가 막힌 타이밍에 깼네. 이제 목욕하고
목욕하고, 목욕하고, 목욕하고.
밥 먹고. 목욕 욕조는 두 개를 준비합니다. 두 개. 하나는 씻고 하나는 헹구고. 우리 이엘이 목욕 시간.
응, 목욕 시간.
저희는 목욕이 삼 인 일 조예요. <laughs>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우리 이엘이는 목욕을 너무 좋아해요. 물만 들어가면은
울다가도 멈춰.
좀 울다가도 웃어요.
응.
할머니가 이엘이를 씻기면서 아빠까지 다 씻기네.
응.
이럴 때 지금 자 붙- 붙으니까 좀 길어 보여.
응.
이쁘다.
<laughs> 그 머리숱 없는 할아버지들이 그렇게 하지 않나? 뒤에서 끌어다가.
어? 잠깐만, 머리숱 없는 할아버지라고 하면은 누굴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저 안방에 있는 할아버지 <laughs> 이쪽에서도 좀 끌어와 볼까?
<laughs>
아! 좋아요? 기분 좋아요? 개운하십니까? 어, 아주 만족스럽다고 하시네요. 어, 하품. 좋았어요. 아유, 이뻐라. 누구 딸이야?
이수민 딸!
누구 딸이야?
엄마 딸!
어떻게 이렇게 이뻐?
현재 시각 여덟 시 오십 분. 이제 수면 모드로 들어갑니다.
음.
원래 우리가 이엘이 재울 때는 포켓 swaddle이라 그래서 신생아들 모로 방지하는 편안하게 자는 옷이 있거든요. 지금 그걸 입혀서 다시 재웠습니다. 이렇게 애기들은 이렇게 감싸주는 걸 좋아한대요. 안정감을 느낀다 그래서 이렇게 해줬더니 잘 자가지고 잘 때는 요걸 입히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한 일주일 반, 한 이 주일 됐나? 사용한 지?
이 주 정도 됐지?
이 주 정도 됐지. 아, 이거, 이거, 여름철에 이건 누구나 눅눅한 거.
응.
어. 이런 게 없으니까 나는 이거, 이거, 이거 대박이라고 생각해. 나 지금 아무것도 안 발랐거든?
응.
근데도 건조하질 않아.
막 건조하지 않지? 응.
아버님 진짜 죄송하지만 왼팔 이렇게 한 번만 들어봐 주실 수 있을까요? 이 퍼시닌 바디워시를 쓰면은 겨드랑이 냄새 한 번만에 구십오 퍼센트가 완화가 된다 그래서.
자, 들어와, 그럼.
들어와.
야, 치는 수가 있어, 가까이 오면.
하나, 둘, 셋.
애기 놀래겠다.
와, 여러분들 괜히 연구소가 아니에요. 와, 고급져. 어.
오, 겨드랑이가?
그치?
어, 나 이렇게 고급스러운 겨드랑이 냄새 처음 맡아봐.
겨드, 겨드랑이가 고급지다는 얘기 또 처음 들어본다.
네이버에서 오십 대 남성 일간 일 위, 주간 일 위, 월간 일 위 다 씹어먹고 있어요.
음. 음. 오.
원 플러스 원으로 우리 뽀랑이들에게만 정말 엄청난 할인 가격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더보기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현재 시각 한 시 이십육 분이고요. 오늘 이엘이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역대급으로 잘 자줬어요.
잘 자주네.
원래 첫 번째 잠은 이렇게 길게 안 잤는데 지금 이제 막 깰라고 꼬물꼬물 거리고 있어요. 지금 원래 한 1시간 전에 깼어야 되는데.
어. 어. 안 우네? 왜 이렇게 한참 동안 안 울지? 울까 말까 울까 말까.
이걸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니까 이상하네.
응? 뭐야, <laughs> 또 멈췄어. 어?
잔다고? <laughs> 아니 너 밥 먹어야 돼.
야식은 안 좋은 거라 참고 자나?
가자. 이 시간에 이렇게 잔 거 처음이야.
그니까. 원래 새벽에 이렇게 잔 적은 있어도.
음.
아유, 너무 잘 잤어. 효녀야, 효녀.
지금 같은 패턴이면 한 여섯 시까지 잘 수도 있겠다.
근데 윈더웍스 올 수도 있으니까 방심하지 말자.
원더윅스?
아, 원더우먼.
그게 오면 이제 어떻게 해도 울고 막 난리 난다 그러던데.
근데 그것도 애들마다 달라. 우리 애기는 안 그럴 수도 있어.
라고 다들 생각했던 거 아니야?
우리가 썼던 방법 중에 제일 효과적이었던 거는 낮에 좀 놀게 하고 최대한 어, 낮과 밤을, 낮에는 잘 때도 불을 환하게 켜주고, 그리고 놀 때 확실하게 놀게 하고, 어, 목욕을 최대한 늦게 시켰어요.
낮과 밤이 분명해야 돼. 음. 음.
목욕,
목욕을 하면 자는 시간이라는 걸 알려주고.
어, 목욕을 하면서부터 좀 집 분위기를 어둡게 하고, 그리고 목욕 끝나고 바로 음, 수유를 하고.
음. 목욕하고 밥, 밥을.
현재 시간 새벽 다섯 시 반입니다.
많이 잤네.
오늘은 한 번 잘 때 다 네 시간씩 잡니다. 아, 오늘 진짜 기가 막힌다. 어떻게 네 시간씩 자. 현재 시간은 여덟 시고요. 지금 이엘이는 잘 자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스케줄 때문에 나가야 돼서 나가기 전에 이엘이 얼굴 한번 이렇게 하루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